Thank you. Have a nice day. 런치박스. 뭐 이렇게 과대포장돼 있어? <laughs> 이렇게까지 안 써도 될 것 같은데요? 뭐야? <laughs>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저는 우리 한 그릇 먹을까 이거 그냥? 너무 무거울 것 같은데? 그 쇼핑백은 그냥 챙기고. 야, 5분이 아니고 지금 10몇 분을 늦었네.
아직 8분. 들게.
뭐야? 뭐야? No no. 뭐 어쩌라고?
나를 봐라. 나한테 관심을 좀 줘라. 들게, 들게.
<laughs> 관종이야? 오, 되게 크네.
쟤네가 낮에는 조용한데 어또 낙타도 온다. 출근.
낙타도 출근해? 일찍 출근하네.
다들 각자 피라미드 근처에 자기의 자리로 오는 거지.
저거 같은데? 물어봐봐. 맞는 것 같아. 맞나봐.
All your stuff has been taken with you. Come inside.
어. 뭐?
It's green too, which is
어? 이게 뭐야?
I had no idea.
There's a Humvee.
손을 씻어야 되지 않을까요?
난 씻었어.
With like a massive
I thought, okay,
아까 화장실, 저기 화장실 저쪽에 있어.
turret. No. Go up and take a picture of it.
이쪽으로 가봐.
And
이거를 오빠 터트려야 되지 않을까?
음식들 다시 좀 쉬어. 쉬어.
재밌지? 이런 데 오는 것도.
음식도 신기해.
그치?
근데 이거는, 이것도 묘하다. 맛있다. 묘하게 식감이랑 음식이 재밌어.
아?
이거 드셔보셨어요? 안 먹어봤어요. 대추야자예요, 이거.
I get from you the money and all other pay.
맛있는데?
진짜?
홍시, 아, 약간 곶감, 홍시?
우리는 이 중에 4명씩 다, 4명이 아니잖아. 아, 세대로 나눠 타는 거네. 그지?
그런데.
이렇게 세대로 나눠 타네. 거기 그냥 차 가운데 있어봐. 이쪽에 살짝 보고, 옆으로 틀어서. 그 차에 기대지 말고. <laughs> 그 차가 뭐라고 이렇게 거기다 기대.
근데 왜 거기서 파는 거야?
몰라? 아, 우리 앞으로 들어가야 되는 건가? 와우. 오. 도로가 도로 표시를 이제 내리나 보다.
어.
저거보다 다른 것들이 더 멋있었던 것 같은데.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 사진 한번 찍어.
근데 왜 여기서 내린 거야?
다리 들까?
하나, 둘, 셋. 잠깐 맞춰! 하나, 둘, 셋. 굿. 우리 좀 탐방을 해보자. 탐방을 해보자. 야, 진짜 미친 사람들 같아.
혹. 똑같이 생겼. 진짜요?
نزقوها.
나도 해야 되나?
다 내릴까? 레전드.
이런 일이.
All right. One, two, three.
2, 3. 어우. 안 밀리는데? 오! 와! 와, 다행이다. 빠지네.
여기 진짜 맨발로 걸어봐도 되겠다.
여기는 맨발이지.
모래 만져봐.
어.
잘 봐봐. 반짝반짝거려.
아, 그러네. <clears throat> 여기 있네. 이게 크리스탈인가 봐. 지원아, 여기 뭐 여기서 봐봐. 반딱반딱해. 이거 보일라나 근데 이 카메라로?
이게 다 수정이네.
어.
우와. 진짜 이거 수정인가 봐.
더 깎여가지고
오빠 이거 가져가자.
짐 된다고 하시는데?
반짝거려. 이거 수정 원석인 것 같아.
팔라고? 헉, 이게 더 커. 이거 진짜 원석이야, 원석.
그래도 지금 컨디션이 괜찮아서 다행이지.
이 원석.
아, 이걸 어떻게 타란 말이야.
재밌게.
여기서 죽는 거 아니야?
에이, 뭐 하면 죽어. 여기서. 타자. 그냥 알아서 타면 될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잡는 거야?
이거 왁스 칠하고 하는 거래. 왁스. 아, 괜찮아.
아, 오빠 잠깐만.
왜?
아니야, 이거 해줘야 돼.
아이고, 아이고, 혼자 한다고?
찍으세요. 찍으세요.
잠깐만.
네.
아니, 잠깐만.
잘하네. 괜찮네. 괜찮다. 안 무서워. 약간 이거는 살짝 옆에 가서 찍어줄게. 그래야 잘 보일 것 같아.
아, 나 무서운데?
안 무서워. 그냥 타. 일단 타. 앉아봐.
아니, 경사가 말이 안 돼.
아니야, 괜찮아. 일단 앉아. 고! 그냥 쭉 가야 돼, 그대로.
힘들죠?
이거는 올라오는 게 스포츠야.
뭐 하세요 거기서? 파리?
저 아저씨들 손이나 닦고 요리하나. 사왔냐?
됐냐?
됐냐? 딱 먹고 치킨도 걸리고 담배 피면서 요리하고.
<laughs> 그러네. 담배 피워서 그냥 요리하네.
막방 드시네.
어? 아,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제가 감성템을 하나 가져왔는데.
맛밤이요?
아니요.
<laughs> 맛밤도 감성이죠.
아, 맛밤도 감성템이긴 하다.
네.
이것도 감성이긴 한데.
شكرا.
그럼.
Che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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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do you say cheers in
짠.
짠.
건배.
짠. 건배. 건배.
건배?
건배.
건배.
건배. 짠.
지옥에서 온 음식 같은.
Got it from a restaurant.
근데 이집트 음식 생각보다 맛있어.
It's like a tomato.
우리도 고추장 가져오자.
Latin American.
네. Hello. Salute.
Ah, ¿cómo se dice?
I forget the name of the therapy.
I think that is a little dangerous.
Good.
엄청 아늑하네.
Good.
문 닫으라고.
너무 가까이서 찍잖아요.
그렇지. 아니 이게 잘 자.
괜찮은 것 같은데?
안녕. 아침이 밝았습니다. 일몰이랑 거의 비슷하네, 느낌이. 거의 다 일어났네. 간밤에 사막여우가 다녀간 발자국이 있어. 너무 귀엽다, 발자국이.
오빠가 귀여워.
여기서 이렇게 주무신 거야? 여섯 분이? 우리 옆 침대는, 옆 텐트는 누가 주무신 거지?
아무도 안 잤어.
어떻게 알아? 아, 여기는 누구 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주무셨어요.
좋은 아침입니다.
밖에서 주무신 거 어때요?
너무 좋았어요.
안 추워요?
헐.
진짜요? 빨갛게 와.
벌써 근데 좀 따뜻하지 않아? 좀 따뜻한 느낌이 좀 있어.
내가 옆에 있어서 그래.
아, 그런가?
해 언제 떠요?
7시.
7시 5분인데요.
아, 진짜? 해가 동쪽은 맞나? 제일 밝긴 할 텐데.
사막에서 춤이나 한 판 추자, 오빠.
이집트 전통춤이야? 엄브리뉴.
그냥 너무 뜨거워.
대만족 캠핑인다.
그냥 드셔.
계란.
근데 붙었어 이미.
김이 모락모락 나.
뭐야?
하긴 이게 잘 해야지 안
먹방 유튜버예요? 아이씨.
와.
뜨거워.
맛있어? 네. 따뜻해서 맛있어요.
약간만 더 식혀야 돼.
인생에 감사. Buenos tardes. <laughs> Buenos tardes.
Buenas tardes. 그거는 뭐지?
우리 여기에 소원 빌자. 돌 쌓아서. 어때? 됐어. 빌자.
소원해. 정성을 다해.
됐어. 오빠도 빌어.
아, 빌었어.
Like let's gather around.
아, 오케이. 이렇게 한다는 거죠, 이거?
아, selfie?
No, it's a 360. It's gonna be like the sphere. You know, like the, I don't know, the rabbit hole.
네, 도는 거.
360도 카메라지.
Wow.
사진이야? 어떻게 된 거야?
This is motion?
아, 360도로 하면
Maybe we can do like a circle. I don't know how it's gonna work.
Circle?
Okay.
Maybe we have such a long face.
It will get everyone.
물음표 투성이다.
Okay, like this?
Like this?
Okay.
Okay.
Wow, nice camera.
But I have to do it on my computer.
Okay.
Because it doesn't show on this.
아, okay.
아, 오케이.
Ah, this is
오케이. 역시 young people.
광각?
3 seconds.
3,
1, 2, 3.
You're genius.
One more.
얘랑 셀카 찍자.
Can we get in?
우와.
아, 유황인가 봐, 유황. 그지, 계란 냄새 나지?
근데 이게 좋은 거야?
몰라? 아, 좋은 거지, 온천.
아, 이게 파피루스 풀이래. 여러분.
가자. 어떻게 가야 되냐? 왜 이거 이런 데다 내려주고 그러냐, 우리를.
밥 좀 먹자.
일단 좀, 그래, 밥 좀 먹자, 일단. 밥집 좀. Bye. Have a nice trip. Have a nice trip. Have a nice trip.